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샘토링의 정재훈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우리 드디어 도함수의 활용 부분에서 첫 번째 단계인 접선의 방정식 요거 한번 해볼 거예요. 접선의 방정식 <clears throat> 도함수를 활용해서 우리 어떤 곡선의 특정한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공부하기 앞서 우리 도함수 미분계수부터 시작했던 도함수를 쭉 한번 복습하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우리 미분계수부터 한번 쭉 복습을 해봅시다. 리마인드 형식이라서 조금 빨리 할 거예요. 우리 평균 변화율을 먼저 배웠어요. 평균 변화율. 그래서 평균 변화율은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었고, 어떤 함수 두 점 하나는 a, 하나는 a 플러스 델타 x. 이 두 점 사이의 변화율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해가지고 이렇게 나타냈었죠. 그래서 그래프적인 의미에서는 이 두 점을 잇는 직선의 뭐다? 기울기다. 이렇게. 이게 바로 평균 변화율이었는데요. 평균 변화율에 뭐를 집어넣냐면 극한을 집어넣습니다. 즉 이 떨어진 거리 델타 x, 요놈이 한없이 작아지면 어떻게 할 것인가 를 생각해 본 게 요놈인 거죠. 그래프적인 의미에서는 A와 바로 옆에 있는 A 플러스 델타 X, 그 두 점 사이에 기울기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점점 이 차이는 0으로 가까이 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래프적인 의미인 뭘 얻을 수 있냐면 A란 점에서의 바로 왼쪽에 있는 점과의 기울기, 즉 접선의 기울기를 얻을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거랑 똑같은 말들이 있는데 순간 변화율이라고도 하고요. 미분 계수라고도 하고요. 기호로 이제 F'A라고 쓰기도 합니다. 이거를 외워야 되느냐? 네, 여러분들이 공부만 그냥 열심히 하다 보면은 이거 외울 필요 없이 저절로 몸에 익어버립니다. 왜냐? 너무나도 자주 나오는 놈이에요. 너무나도 자주. 앞으로 도함수의 활용이 되게 길거든요. 그 도함수의 활용 동안 이거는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F'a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 그리고 A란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 순간 변화율은 미분계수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미분계수의 의미는 우리 특정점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나타낸다. 요거 다 같은 말이다.
그래서 미분계수나 이제 접선의 기울기나 다 같은 말이다 라는 걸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 이번에 할 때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Fxa에서의 미분계수 f'a는 곡선 위의 점 a, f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나타낸다. 그래서 여기에 접선이 있다고 한다면 요놈의 기울기는 f'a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 f'a는 어떻게 구하냐? 우리 미분법을 배우지 않았을 때는 극한을 이용해서 구했죠. 요 표현도 외워놔야 됩니다. 눈에 엄청 익숙하게 만들어놔야 돼요. 미분계수의 정의예요. 이 극한을 이렇게 쓴 다음에 <clears throat> 위의 식을 잘 정리를 해서 약분하고 대입을 한 다음에 이놈의 값을 구했죠. 그래서 극한으로 우리는 A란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식정리하고 약분하는 이 과정이 너무나도 반복이 되기 때문에 어려워서 이거를 빨리 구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미분법입니다. 그래서 이 미분법에 관련된 거는 훈련만 하면은 정말 수학 못하는 친구도 미분은 다 할 줄 알아요. 뭐 이런 거죠. 이게 fx고 이거 미분하여라. 이 위에 있는 게 앞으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하나씩 줄어듭니다. 네, 이렇게 써주는 게 미분이에요. 여기서 여기 갈 때 우리 식정리하고 약분후 대입 안 해도 한 방에 왔죠. 그거는 뭐냐? 미분법을 훈련했기 때문에 온 거예요. 여기서 역으로 바로 가는 거, fx에서 f'x로 바로 가는 다항함수를 미분하는 방법을 모르면 여러분들 one point lesson을 신청하세요. 선생님, 저 미분법 훈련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one point lesson이랑 선생님이 훈련할 수 있는 훈련 문제를 드릴게요. 그래서 그거 몇 번 해보면은 미분법 하는 거는 정말 일도 아닙니다. 그래서 미분법의 기초는 사실 어디에서 기인하는 거냐면 우리 이 두 가지 성질로 다 풀 수 있는 거예요. 네. 덧셈에 있어서 각각 미분하고 더해도 된다. 뺄셈도 마찬가지. 따라서 미분법은요, 어떤 함수가 더해져 있으면 좋아요. 어떻게 곱해져 있으면요, 조금 복잡해요. 근데 곱해져 있는 함수의 미분은 다른 방법으로 풀어야 되고, 더해져 있는 함수의 미분은 각각을 미분하면 된다. 그래서 요 성질로 이제 미분이 되게 쉬워지는 거니까 미분은 웬만하면은 미분하기 직전에는 식을 다 전개하는 편이 좋아요.
그렇게 해서 우리 의미 파악을 한 다음에, 의미 파악 뭐냐? 이런 거 접선의 기울기 의미 파악 한 다음에 f'a라는 이런 표현이 나오면 미분법으로 잽싸게 풀어주는 거죠. 그래서 미분법은 다항함수가 나왔을 때는 이렇게 n이 앞으로 내려가고요. 지수가 하나 작아집니다. 이거에 대한 증명은 저번에 one point 레슨 시간에 이항정리랑 같이 해서 증명을 해줬어요. 그리고 상수면 0이 되더라. 요거랑 요 두 가지 성질만 가지고 이게 그냥 미분법입니다. 다항함수의 미분법입니다. 그래서 미분의 의미는 다 똑같고요. 우리 미분법, 지금 우리 다항함수 x의 n승꼴 이것만 했잖아요. 여러분이 만약에 이과 친구라면은 얘가 지수함수도 나오고요. 삼각함수도 나오고요. 로그함수도 나와요. 이런 것들에 대한 미분법 하나씩만 더 외우면 됩니다. 이거 세 개 어렵지가 않은데 이거 세 개 증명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증명하는 과정은 먼저 사례로 경험을 좀 한 다음에 다시 돌아와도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미적 2를 들어갈 때, 요거 세 개 들어갈 때 증명하는 과정 살짝 훑고 사례랑 경험 많이 쌓으신 다음에 다시 돌아가가지고 자기 손으로 증명해 봐야지 여러분들이 수리논술 이런 거에서 좀 탄탄한 그런 논리를 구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분법, 지금은 다항함수의 미분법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제 문제를 풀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문제를 하나씩 쭉 한번 풀어볼게요. 문제 풀기 전에 접선의 방정식부터 한번 해봅시다. 접선의 방정식 하기 전에 우리 직선의 방정식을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거든요. 어떤 직선은요, 필요한 팩터가 몇 개가 있냐면 일단 한 점을 지나가는 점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기울기를 알면 됩니다. 원래 기울기가 0,0을 지나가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0,0을 지나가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 y는 mx. 그럼 조금 리마인드 해봅시다. 얘가 지금 0,0을 항상 지나가는 거니까 a, b를 항상 지나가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은 이 점을 a, b만큼 평행이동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은 x 대신에 x 빼기 a 그리고 y 대신에 y 빼기 b, 요 식을 요렇게 바꿔줄 수가 있겠죠.
따라서 요게 뭐냐? A, B를 지나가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나옵니다. 사실 여기서 여기 넘어가는 거는요, 여러분들 이제 수학 1 그쪽에서 많이 배웠었죠. 네, 많이 배웠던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는 거 어렵지가 않은데, 문제에서는 어떤 문제를 해석해서 지나가는 점과 기울기를 찾는 게 더 중요해요. 점을 찾으시고 기울기를 찾으셔야 됩니다. 문제를 잘 해석해서 점을 찾고 기울기를 찾는데, 이 기울기가 도함수를 여러분들이 배웠으니까 접선이라고 한다면 요직선에 지나가는 점은 A, FA예요. 근데 기울기가 뭡니까? 네, F'A인 거죠. 즉 함수 수식 알고 x좌표 하나만 알아도 점과 기울기를 다 구할 수 있는 게 여러분들이 도함수를 배웠던 이유입니다. 그래서 함수의 수식만 알고 지나가는 x좌표, x좌표 중요합니다. x좌표만 알면은 y좌표도 알 수 있고 기울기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나가는 점, 이렇게 기울기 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요 표현 있죠? 요 표현을 여러분들이 외워도 되지만 요거 외우는 것보다 그냥 2A, 두 단계를 따라가는 게 좋아요. 선생님은 요렇게 써요. y는 fx에 x가 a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나오면 일단 이 문제를 쪼갭니다. 한 번에 이 공식으로 가지 마시고 지나가는 점이 어딘지 그리고 기울기가 얼마인지를 쪼개는 거죠. 점은 a, fa가 될 거고요. 기울기는 f'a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점을 지나가고 기울기가 여기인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어주는 거죠. 우리 y좌표가 뒤로 넘어간 이유는 요거 그냥 뒤로 넘기면 되니까 이렇게 식변형한 겁니다. 그래서 한 번에 가면 헷갈려요. 아무리 여러분들이 문제를 잘 푼다고 해도 이거는 머릿속에 피곤함의 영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가는 게 살짝 살짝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점을 먼저 찾고 기울기를 찾은 다음에 이 공식 그대로 가는 게 좋아요. 그냥 접선의 방정식은요, 여러분들 예전에 배웠던 직선의 방정식의 확장입니다. 기울기만 우리 미분법, 미분계수로 구할 수가 있는 방법인 거죠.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지금 내준 다 이 문제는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문제예요. 문제가 없어가지고 여러분들 좀 헷갈리는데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어떤 점에서? 이 점에서. 그럼 볼게요. 점을 구했죠. 뭐가 남았냐면은 기울기가 남았습니다. 기울기는요, 1에서의 미분계수예요. 그래서 f'1 쓸 수가 있고요. 요 함수의 도함수를 구해봅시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1에서의 미분계수는 도함수에다가 1을 집어넣은 겁니다. 마이너스 2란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2다. 점 구했고요. 기울기 구했죠. 그 다음에 뭘 하냐? 직선의 방정식 쓰는 겁니다. Y는 마이너스 2에 x 빼기 1 더하기 3. 뭐 엄밀히 말하면 y 빼기 3은 마이너스 2에 x 빼기 1 이거죠. 요거를 3을 뒤로 그냥 넘긴 겁니다. 그래서 요게 바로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기울기를 미분법을 알고 있으니까 도함수를 구해서 도함수의 값을 집어넣어서 금방 구했죠. 네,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는 게 바로 도함수를 어떻게 활용하냐에 대한 과목, 도함수의 활용 과목인 거죠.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은 접선의 방정식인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5 요거를 구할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지금 기울기 구하는 문제가 아니라 기울기를 구하는 문제네요. 그냥 이 점에서. 네. 얘도 기울기 구하는 문제 뭐냐? f'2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의 도함수는 뭐냐? 3x의 제곱 마이너스 10x 이겁니다. 그 자리에다가 우리 2, 마이너스 13에서의 기울기니까 2를 집어넣어야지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어요. 3 곱하기 2의 제곱 마이너스 10 곱하기 2. 그럼 3, 4, 12 빼기 20 그래서 마이너스 8. 기울기 찾는 거 어렵지 않죠? 미분법을 배웠으니까. 얘는 이제 접선의 방정식까지 구하는 그런 문제예요. 그래서 점 아까 찾았으니까 점은 나와 있죠. 혹시라도 문제가 꼬였을 때는 이 점이 이 도형 위에 있는 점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대입을 해서 성립하는지 확인해 줍니다. 그럼 2, 2 집어넣으면 얘는 4 빼기 6 되고요. y에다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성립하죠. 따라서 이거는 이 곡선 위의 점이다 알 수가 있고요. 그때의 기울기는 이제 도함수에 2를, x좌표 2를 집어넣은 거죠. 그래서 도함수는 뭐냐? 2x-3이 바로 도함수입니다. 거기에 2를 집어넣으니까 4 빼기 3 해가지고 1이 되는 거죠. 즉 2, 마이너스 2를 지나고 기울기 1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이랑 기울기를 따로 구하면 어렵지 않게 요 직선의 방정식, 즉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구해주면은 답이 나오겠죠. 네. 그래서 나머지 문제들도 접선의 방정식 쭉 한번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문제가 좀 꼬아서 나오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예를 볼게요. 곡선이 있는데 그 위에 점, 네, 곡선이 있고요. 곡선 엄밀하게 그려보면 얘가 이렇게 나오는 놈이에요. 나중에 그래프 그리는 것도 one point lesson을 한번 찍어줄게요. 그 위에 점 1,0이 이제 여기네요. 1,0. 그래서 그래프도 잘 그리면 여러분들이 문제 파악하는데 훨씬 좋아요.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거 중요합니다. 이 점을 지나고요. 이 점의 접선이 있겠죠. 그것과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일단 여기서 알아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 수직. 직선의 기울기가 하나는 m이고 하나는 n일 때 얘가 수직이면요, 요런 관계가 성립합니다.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1. 수직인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1이다. 요거 모르는 학생들 있으면 이거 적어두세요. 수직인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1이다. 그래서 여유되면은 선생님이 one point lesson 요거 증명을 해줄 테니까 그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요 파란색 접선의 기울기를 한번 알 수 있는지 볼게요. 이 접선의 기울기는 f'1이겠죠. 네, 그걸로 이제 구하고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직선은 접선이 아니라 접선과 수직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 이 초록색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예요. 요게 1,0을 지나간다는 거는 여기에 지금 나와 있으니까 이 초록색 직선의 기울기만 구하면 되겠죠. 그런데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냐면 요 기울기를 먼저 구하고요. 수직이기 때문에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를 구해보겠습니다. f'1은요. 우리 일단 도함수를 구하고 들어갑시다. 미분을 해보면 3x의 세제곱 플러스 1은 마이너스 3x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3 곱하기 1의 제곱해서 마이너스 3, 즉 요놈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게 기울기니까 얘는요 3분의 1이 되겠죠. 즉 기울기 구했고요. 지나가는 점 구했습니다. 그러면 이 초록색 직선의 방정식 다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Y는 기울기 3분의 1 괄호치고 x 빼기 x좌표 더하기 y좌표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 요게 나온 거 확인이 가능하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꼬아져 있는 것들도 여러분들 그림을 조금 그리고요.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 같은 게 나오면 도함수를 이용하세요. 그리고 각종 그 이전에 배웠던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이렇게 수식 조건 뭐 이런 것들을 써서 이제 공부를 하면 됩니다. 풀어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수학은 다 연결이 돼요. 예전에 배웠던 게 그대로 연결이 돼서 어느 순간 여러분들이 속도가 확 붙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초반에 너무 아, 나 수학 공부하는데 너무 진도도 안 나오고 속도도 안 나오고 성적도 안 나와 이런다고 포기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절대 그러지 마세요. 수학은요, 이렇게 모든 지식들이 모였을 때 나중에 성장하는 속도는 엄청나게 빠릅니다. 지식이 지식을 이해하는데 백그라운드가 돼서 더 큰 도움을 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 다 배웠던 내용들이 지금 써 있는 거고, 새로 배운 내용은 기울기 f'1 요거밖에 없어요. 근데 오히려 얘가 더 쉬워요. 제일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꾸준히 하고 포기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수학을 왜 해야 되는지를 알고 싶으시면 선생님 여기다 책을 하는 거 썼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한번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곡선 위의 점 여기를 지나고 이 점에서의 접선에, 근데 이 곡선 그리기 힘들죠. 일단 아무렇게나 그려봅시다. 그리고 점 1, -2 얘도 뭐 아무렇게나 그려봅시다. 이 점에서의 접선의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아까랑 같은 개념이네요. 이 점에서의 접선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것에 수직인 직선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네, 요 점 지나고 접선의 수직인 직선 그대로 구하면 되겠네요. 일단 요 점의 접선의 방정식은 f'1일 겁니다. x좌표가 1이니까요. 그리고 f'x를 구하면요, 이렇게 미분할 수 있겠죠. 여기다 1을 딱 집어넣으면 1, 1, 1, 6 빼기 4에서 2가 나옵니다. 즉 접선의 기울기가 2란 얘기예요.
그것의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얘는요, 2랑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바로 기울기가 될 겁니다. 1, 마이너스 2를 지나고 마이너스 2분의 1이 기울기를 가지는 직선. 네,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이렇게 구해서 정리해주면 요 놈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어렵지 않죠? 점을 구하고 기울기를 구하면 된다. 그런데 문제가 점점 어려워지게 됩니다. 요거까지만 풀고 조금 더 어려운 문제 풀어볼게요. 곡선 요놈에 접하고 직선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일단 직선에 평행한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기울기가 나옵니다. 이 직선의 기울기는 3인데요. 그것에 평행해야 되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직선도 기울기가 3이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요거 x의 세제곱에다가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그런 직선이죠. 여기서 기울기가 3인 직선은 네, 그림으로 보면은 두 개가 나오는데 요 두 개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돼요. 그런데 지금 기울기는 지금 나와 있는데요. 점의 좌표가 안 나와 있죠. 점이랑 기울기를 둘 다 알아야지 우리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점의 좌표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먼저 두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미지수 설정입니다. 구하고자 하는 게 있다면요. 그게 한 번에 안 구해진다면 그거를 미지수로 설정하세요. 그럼 이 점의 좌표는 t, ft일 거고요. 이 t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 f't가 지금 주어진 조건 기울기 3이다 해서 이 식을 바탕으로 오히려 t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럼 그 t가 있으면 ft도 나오고 점도 나오죠. 기울기는 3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점 구했고 기울기 구해서 이 직선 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최초 미지수 설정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미지수를 요 만나는 점의 x좌표를 t라고 놓을게요. 도함수의 활용에서는 웬만하면 x좌표를 미지수로 놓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x좌표를 통해서 y좌표도 구하고 기울기도 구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일단 요 문제, 요 식을 한번 풀어볼게요. F't가 3. 근데 F'은 요거를 미분한 거죠. 그래서 3x의 제곱이 3. 그러면 x의 제곱 빼기 1이 0. 2차 방정식이네요. X는 마이너스 1 또는 1이 되는 거죠. 아, 엄밀히 말하면 여기 t가 되겠네요. T. 즉 t가 1 또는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는 요 점과 요 점의 x좌표가 한 놈은 1이고요. 한 놈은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요, x좌표를 알았으니까 y좌표는 이 식에 1을 넣으면 y좌표가 나옵니다. 요 식에다가 1을 넣으면 y좌표가 나옵니다. 그럼 y좌표는 2죠? 기울기 3이죠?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 뭡니까? Y는 3, x 빼기 1 더하기 2. 네, 요거 정리해주면은 첫 번째 놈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아, 요 놈, 첫 번째 놈, 요 놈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요 놈 볼게요. x좌표 마이너스 1이라는 거 구했잖아요. 그럼 y좌표 어떻게 구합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네, 0 나오네요. 즉, 지나가는 요 점은 마이너스 1,0입니다. 그리고 기울기가 3이라고 얘기했죠? 지나가는 점 구했고 기울기가 3입니다. 얘는 뭡니까? Y는 3에 x 플러스 1 플러스 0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1을 지나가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즉 플러스 1이 되고 요거 정리하면은 우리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점과 기울기 구한다. 여기에만 포커스 맞추면은 접선의 방정식 문제는 다 말장난이에요. 여러분들이 미분계수를 몰라서 틀리는 게 아니라 예전에 배웠던 그런 수학, 그 직선의 방정식, 그거를 몰라서 틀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틀려도 너무 이게 낙심하지 마시고 계속 풀이를 보면서 왔다 갔다 해보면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편하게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제 많이 풀어보셔야 되는데 지금 선생님이랑 푼 거 말고도 많은 문제 숙제 주어졌죠? 그거 숙제 한번 해보시고요. 이제 조금 어려운 거 한번 해볼게요. 얘가 조금 어려운데 얘랑 이제 바깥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바깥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근데 요거랑 요 다음에 공통 접선의 방정식이 있거든요. 요거는 일단 쉬었다가 갑시다. 쉬었다가 다음에 한꺼번에 천천히 설명을 드릴게요. 네, 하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편하게 카카오톡 샘토링으로 연락 주시고요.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